국군의무학교가 예비 의무요원 양성을 위해 건양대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전투 현장 응급처치 참여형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김효진 기자가 전합니다.
전투 현장 응급처치 참여형 교육은 협약을 맺은 대학교의 학생을 초청해 국군의무학교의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미래의 의무요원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올해 첫 스타트는 지난 11월 18일 국방보건의료인력 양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건양대학교의 학생들이 끊었습니다. 군사학과와 간호학과, 응급구조학과 학생 40명에게 2박 3일 동안 제공되는 프로그램은 인지도가 높은 이국종 국군대전병원장의 군진의학 특강으로 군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동시에 전투 상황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적인 내용들로 구성됐습니다.
테러나 각종 재난 재해 사고와 같은 극한의 상황에서 국민 생명을 지키는 것까지 실전적인 교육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최신 교육시설이 접목되어 있는 이곳 의무종합훈련센터에서 능력을 갖추는 것을 목적으로 교육훈련을 시행하였습니다.
특히 실제 전투 현장을 구현한 전장환경 실습실에서 진행된 훈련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연기가 여기 많이 껴있고 교관님들도 실제 상황과 같은 분위기를 잘 연출해 주셔서 더욱 몰입이 잘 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제로 이날 시행한 전투 부상자 처치 실습과 환자 후송에 대한 교육은 테러나 재난 같은 극한의 상황에 노출됐을 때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응급조치를 교육해 견문을 넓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군을 향해 꿈을 꾸는 학생들에게 국군의무학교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하고 내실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국군 의무학교의 이와 같은 행보는 전문성을 대내외에 홍보하고 미래의 군 의무요원 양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KFN뉴스 김효진입니다.